네, 오늘은 먹방입니다. 이런 등심. 네. 이게 마블링이라고 하는 거지?
그렇지, 마블링이다.
<laughs> 이야, 1년에 한 번 먹는 등심입니다. 등심.
김광수 씨가 아, 송가인이 매니저다 지금.
송가인이 매니저가 따로 있었는데 그것도 깐 거죠.
아니 그분이 그런 걸 잘하긴 하는데
깐 거죠.
여보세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준민이하고 잘해.
어,
누가?
어, 어.
김광수 씨 준민이하고 잘해. 준민이보다 약간 선배가 선배죠.
그러니까 내일 둔촌동 가니까 둔촌동 끝나고 아까 거기서 가깝잖아.
소띠야, 소띠 나랑 동갑이에요. 소띠야, 쥐띠래. 아닌데 소띠인데. 61년생이야. 나 이거 놀리고 다니나.
그래, 내일 시간 되는지 알려.
아니 김광수 씨가 옛날에 준민이의 팀 주사위를 제일 먼저 저걸 매니저를 했어. 자기가.
그러니까 내가 그쪽으로 간다 그래.
준민 주사위라는 팀.
내일.
차키를 안에 갖다 두셨나요? 차키 문이 잠겼는데?
바로 옆에. 아, 문이 잠겨 있어요?
네, 잠겨 있는데.
어.
야, 너 왜 이러니?
아, 아니 키가 또 있거든요.
이게 뭐 안 빨리나 봐요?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어.
문을 열어놨는데 잠기는구나. 좀 시간이 지나니까 자동으로.
차도 못 쫓아오고. 등심을 자주 먹는 거겠다?
아이, 등심.
<laughs> 네, 후려치고 있습니다. 이런 등심.
아, 오늘은 그 형님 그 친구분은 오시는 건 아니고
아, 오늘은 자기
변호사분.
그냥 형님이 그냥 저 내상만 해주신 거고.
그렇지. 여기 뭐 저 딸이 어.
예.
근데 이거 꼭 등심을 팔아주라고 그랬는데 이 친구가
네. 아니.
갑자기 돼지갈비 먹으라고 그러고.
원래 수익률이 뭐랄까, 돼지갈비가 더 많이 남죠.
어. 돼지갈비가 더 나아?
이건 재료가 비싸잖아요.
아니야, 그래도 저게 가격이 센데.
세네. 와.
나 그래서 어?
근데 맛있는 거 드시려면 여기에다가 이 돼지갈비에다가 여기는
아, 요것도 좋은데요, 뭐.
응.
냉면 싸 먹으면 삼보가든. 아, 네, 일산의 명물 삼보가든입니다. 이런 등심, 이런 등심, 이런 등심.
이 친구는 영원히 철이 안 날 것 같아.
전 이 컨셉으로 살아야 돼요. 여기서 뭐 아는 척하고 있는 척하고 뭐 좀 이랬다가는 저 비용신 못 갖다 내버려요.
네.
나 지난주에 아, 아까 그 건물 주차장 그 뭐 돼요?
예, 예, 예.
잊어버리지 말고 차 거기다 세워놨어.
아유, 걱정하지 마십시오.
역시 음식은 한식이 최고야.
예.
아, 난 저 남정이
예.
내 후배지만
아니, 뭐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해주시려고 계속
아니야, 진짜 난 자네는
아까 때부터 그러시더니 계속.
진짜 본인을 위해서 연습하고 배우고 이거는 정말 뭐,
서랍 따로 있는 게 아니구나.
나는 우리 동료 연예인 차를 탔는데 거기서 이상한 장비들 달고 그러는 거 많이 봤지만 저렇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런 아이패드 같은 걸 달아놓고, 야, 난 너무 감동이야, 너무 감동이야.
예. 예, 예.
아, 제가 후야.
행사장 가서도 차 안에서 쉬지 않고 CD를 바로바로 구워요. 기스 나서 튈까봐.
어,
바로 구워요. 따끈따끈하게.
행사장에서?
그렇죠. 행사장에서 MR 주잖아요. 그때 전에 쓰던 걸 주면 혹시 스크래치 나가지고 튈 수가 있잖아요.
맞아, 가끔 튀어.
그런 이제 노파심에서 바로 구워서 따끈따끈한 걸로 꺼내주고 또 분위기 봐서 선곡을 또 다르게.
근데 실력 있고, 인기 있고, 또 싸가지 있고,
예. 예.
그런 거에 비해서는 들뜬 것 같아. 왜 그러지?
시대가 지금 이 친구가 만약에
아니면 되긴 떴지만 그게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보면은 그냥 그저 인기에 헐떡헐떡 해가지고,
사실 남정이가 한참 떴을 때는 그때는 매니저먼트든 엔터테인먼트 이게 다 주먹구구식이잖아. 옛날에 이제 건달들이 이제 다 잡고 했잖아요. 그럼 갈 돈이 어디서 다 뺏어갔지.
아야, 그거는 내가 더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지금 40년을 했는데 그때는 우리 주변에 다 건달인데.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니 정말 요즘은 저작권료고 뭐고 다 활성화가 되고 안정화가 돼가지고 많이 나오는데 이거 돼지갈비도 주세요.
어,
예.
어? 그럼
예. 예.
너 진짜 돼지갈비를 더 좋아하는구나.
예, 여기는 돼지갈비가 최고로 맛있어요.
어, 그래?
너 여기 자주 왔었어?
그럼 여기 누나 집인데 이 사람아.
누나 집이라고?
그럼 여기 안사 그 변호사님 안사둔이 내 누나라고. 이런.
아, 또 그런 또 연결이 돼 있어?
여기 모임할 때 맨날 여기서 하는데요. 일산의 자랑 삼보가든입니다. 일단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세상이 좁은 거야. 나는 그 양비연이 몇 번씩 오자고 그러는데 일부러 여기까지 와서 고기 먹긴 좀 그렇잖아.
이거 다 구워진 거야 지금?
그렇죠. 등심을 빨갈 때 먹는 거야. 이런 안 먹어봤지.
아, 이거 돼지갈비 아니었어?
이런 등심.
아, 나 돼지갈비 그래서 나 이게 돼지갈비인 줄 알았어.
어, 음, 음, 음.
아, 형, 제가 음식에 그렇게 약해요.
그래?
그러니까 약하다는 게 뭐냐면
어,
뭐 가리는 게 전혀 없다 보니까 음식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저는.
어, 어.